자, 요거 이제 요거 일지만 달라요, 선생님. 일지만 다 똑같죠. 예. 그러면 선생님 요게 근데 이제 요게 달라도 한번 봐보세요. 요게 마로자가 있고 여기 인이 있으면은 우리 십이신살 볼 때 이 띠는 똑같죠. 근데 십이신살까지 똑같은 거야, 이제 이렇게 되면. 그, 맞죠? 음. 어, 살아가는 과정을 이제 사주를 선생님 볼 때 어떻게 어디까지 봐요? 이제 뭐 하다가 결혼해서 어찌 살다가 뭐 하다, 마지막에 뭐 해서 산다, 이제 이렇게 가는 건데. 음, 지금 이제 이, 이 월이 이게 보면은 이제 임자잖아요. 그러면은 임자가 이제 폼나게 생겼다. 어? 폼나게 생겼다. 근데 이제 요런 게 이제 중요한 거죠. 요게, 요게 앞에 빠져 있죠. 여기. 요 앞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음, 이 미라는 놈이 이게 틀림없이 미는, 미는 어디를, 어디를 흘러간다? 미는, 해묘미는 뭐다? 목의 기운을 쓰죠? 예, 그럼 육친으로는 상관이죠. 육친, 여기 그러니까 목 플러스 상관하면 이것은 교육이 됩니다. 교육. 교육. 이 사람 둘 다 초년에 교육계에서 운신을 좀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관건은 뭐냐 하면 요겁니다. 월. 월이 잘생긴 거 맞죠? 잘생겼다 그러면은 어, 본인이 어, 미혼이다 그러면 직장이 어때요? 괜찮죠. 예. 관이 어때? 관은 뭐다? 직장이죠. 근데 결혼을 했다 하면 어떻게 된다? 집에서 논다. 그죠? 이 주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맞죠? 요거를 서방님으로 쓰니까, 요거 맞죠? 요 사람도 서방님으로 쓰니까 서방님이 대기업이다, 공기업이다 이래 보면 됩니다. 그럼 남편이 흡족하게 예, 벌어오죠. 그죠? 그러면 본인은 집에서 논다 이 말이에요. 논다. 예. 근데 이게 없다 그러면 본인이 일하러 간다. 자, 여기 있다 그러면 남편이 흡족하게 벌어온다. 맞죠? 예.
그래서 월지의 임자가, 월주 임자가 너무 잘생겼기 때문에, 그죠? 월주의 임자가 너무 잘생겼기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을 한다. 이해되죠? 그래서 미혼이면 본인이 직장 생활을 하고 결혼해서는 자기 논다. 어, 결혼했으면 자기 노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이 사주를 보면 천간에 그 임수가 보이잖아요. 임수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여기에 지금 천간에 천간에 응? 천간에 토가 뜨는 걸 뭐라 그러죠? 투간, 그죠? 투간 되면 큰일 난다, 이제. 토가 뜨면 큰일 난다. 원국에 그렇게 있으면 큰일 난다. 그죠? 그 잘난 서방님이 어떻게 된다고? 그때부터는 남편이, 남편이 그 시효가 생기는 거예요. 남편 덕을 쓰는데 시효가 생긴다. 천간에 토가 뜨면. 그 다음 특징적인 걸 하나 또 보면 이게 지금 좌우충이 보이죠. 그 다음에 인자가 보인다 라고 했을 때 어, 이 두 사람 중에서 남편은 객지번영이다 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야? 객지번영은 임인일주다. 아니, 병인일주죠. 병인일주가 남편은 객지번영입니다. 이거는 필히 그렇습니다. 반드시 그런 거고, 요 놈은 아니에요. 요 놈은 아니야. 객지번영 안 해도 된다. 그죠? 그렇게 살다가 어, 원국에는 천간에 토가 뜨지 않았죠. 뜨지 않았는데 무슨 일이 발생했다? 이 여인이 출산을 했죠. 예. 출산을 했다.
그러면 그 순간에는 뭘 우리가 이제 그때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혼 적령기를 따져야 된다, 이거죠. 이혼 적령기가 언제냐, 이걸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어, 기점을 우리가 여기서 정했습니다. 이렇게 딱 하나를 정했단 말이에요. 정했으면 어, 병신년으로 잡는 거죠. 병신년. 그 병신년이 이제 여기서 시작이 되는데, 자, 이 기점에 왔을 때 이혼을, 선생님, 이혼하는 것은 사실은 뭐 그건 가슴 아픈 일이지만 우리는 뭐를 생각해야 된다? 위자료 문제가 있다, 이 말이야. 위자료. 그러면 위자료를 어, 이런 게 있습니다. 많이 받는다, 못 받는다, 못 받는다. 어? 이거는 뭐예요? 뭘로 구분하는 거죠? 운으로 갈, 이거는 운으로 이것을 나누는데, 많이 받고 못 받고, 운을 딱 보면은, 아니, 돈 한 푼도 못 받고 나온다. 제법 받는다. 그런데 무조건 받는다도 있습니다. 운과 상관없이. 운과 무관하게, 그죠? 운과 무관하게 무조건 받는다. 이건 어떤 경우예요? 그죠? 그 슬픈 건 어떤 거야, 선생님? 슬픈 건 운과 무관하게 무조건 받는 게 이게, 선생님, 이게 슬픈 거잖아. 맞죠? 아니, 남편이 죽으면은 무조건 받는 거잖아. 그죠? 그 운하고 뭔 상관이 있어요? 그래. 그러면 어, 이놈은 뭐예요? 둘이 유정했다, 무정했다. 그 유정했다. 이놈은 뭐냐? 무정했다. 그죠? 어려운 거 없죠? 예. 그러니까 이제 복잡한 얘기 하면 안 됩니다. 맥을 딱딱딱딱 짚어서 결론 내리고 선생님 집에 보낸다. 이제 사람 딱 십 분 만에 집에 보낸다. 십 분 만에 딱 <laughs> 보내야 되는데, 이 뭘, 그럼 뭐를 물었느냐 하면, 선생님, 봐보십시오.
어, 이때 문점에서 어디 있어? 그러면 나는 이 시점에서 병신년에, 그죠? 신년에 어, 묻기를 나는 이제 혼자가 되었다. 아니 뭐 애들도 다 컸다. 애들 문제 없다. 남편도 뭐 이제 정리를 했다. 이래, 이래 됐을 때 뭘 해서 먹고 살겠냐 이걸 물었다면, 선생님 뭘 해서 먹고 살 거는 뭘 봐야 되나 이걸 봐야 되죠. 근데 이분이 이분은 어 자기가 카페 커피를 팔고 있다. 팔고 있는데 뭐 좀 계약 기간이 다시 도래한 거야. 선생님. 도래했는데 재계약을 해야 될까 말까를 묻는단 말이야. 재계약을 병신년에.
네.
병신년 요때 와서 아 여기서는 어때요? 카페를 했죠?
네.
예, 여기서 그러다가 이제 신년이 이제 여기잖아. 그럼 신년에 막 카페를 이 장사가 어정쩡 하겠지. 그래서 이걸 계속 할까? 계약을 해야 되니까 지금.
네.
그래서 묻고 있다, 선생님. 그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물었다. 근데 그게 어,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을미일입니다. 을미일날, 자, 병신년에 을미일날 문점인 거야. 예, 뭐 참고로 하십시오. 하라고 해야 되겠어요? 하지 말아라 그래야 되겠어요? 이게 해야 되지 뭐. 뭐 안 하면 뭐 할 건데 그럼. 아니, 놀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하는 게 선생님 그게 돈 벌려고 하는 걸까? 돈 버는 거하고는 내가 좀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돈이 되겠나 이렇게 봤을 때 그거는 세모. 그래도 뭐라도 해야 된다.